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메이션 스트리밍 서비스 라프텔의 김범준이라고 합니다. 라프텔은 이제 처음에는 만화, 웹툰, 애니메이션, 라이트 노벨 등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만화라고 떠올리는 것들에 대한 모든 그런 컨텐츠들에 대해서 사용자들에게 이제 평가를 받고 추천을 해주는 서비스로 시작해요. 많은 사용자들이 그렇게 평가를 하고 추천을 받았는데 이것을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냐라는 그런 CS가 제일 많이 들어와서 우리가 이걸 바로 감상할 수 있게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이제 애니메이션을 감상할 수 있는 서비스로 조금 확장을 했고요. 현재 뭐 국내의 경우에 이게 컨텐츠에 대해서 사실 저작권자들이 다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에서는 어떤 작품들만 볼 수 있고 어떤 서비스에서는 어떤 작품들만 볼 수 있잖아요. 사용자 입장에선 어쨌든 그렇게 모든 작품들을 다 모아서 편하게 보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합법적으로 모든 컨텐츠 제공사들이랑 다 직접 계약을 해서 편하게 애니메이션에 최적화된 UX에 기반해서 자유롭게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자 해서 지금의 애니메이션 스트리밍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네. <laughs> 사실 이번에 코믹콘에 참여를 하는 것에 있어서 내부적으로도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코믹콘이 이제 굉장히 큰 만화 이런 서브컬처 게임 쪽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참여하는 행사이긴 하지만 이제 저희가 애니메이션 스트리밍 서비스에 있어서 지금 우리랑 타겟이 잘 맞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아직 좀 그런 서양 쪽에 있는 웨스턴 코믹스보다 뭐 재패니메이션이나 국내 컨텐츠 게임 이런 쪽에 있어서 더 많은 사용자들이 참가를 한다고 들었고, 그런 점에서 뭐 좀 더 넓게 보면 어쨌든 이런 culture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잠재 고객들을 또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네, 참여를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국내에 있는 모든 애니메이션 판권이 있는 모든 작품을 모으려고 계속 저희는 이제 찾고 있어요. 그러던 와중에 나쁜 상사가 애니화 된다라는 소식을 들었고, 어떻게 또 뭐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다른 분의 소개로 그 관계 회사분을 또 소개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애니메이션 스트리밍 서비스로 불과 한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빠르게 성장을 해왔고 굉장히 많은 잠재 고객이 있고 그런 부분에 이제 되게 매력적으로 받아들여 주셔서 라프텔에서 이걸 같이 동시 개봉을 하자라고 이제 얘기가 되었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저희가 이번에 코믹콘을 진행하는데 굉장히 나쁜 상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존의 팬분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사실 애니메이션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뛰어난 성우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코믹콘 행사에 있어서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더 새로운 작품이 이제 나오는 데 있어서 홍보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희가 이제 다시 또 제안을 했어요. 저희가 이런 걸 준비하고 있는데 혹시 같이 진행해 보실 수 있겠냐. 그래서 네.
프로모션 한번 하시죠.
근데 또 그쪽에 있어서도 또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가 돼서 그래서 이제 어제 이렇게 성우 관련해서 준비를 하게 됐고요. 네, 라프텔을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사용자분들과 그리고 잠재 사용자분들께 미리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laughs> 네, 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희가 사실 만화랑 제가 내일 그 만화는 제9의 예술이다라는 주제로 이제 뭐 간단한 스피치를 할 거예요. 사실 굉장히 좋은 컨텐츠고 좋은 문화인데 저는 항상 이게 저평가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음지로 가고 거꾸로 다시 이제 음지로 가기 때문에 그럼 이것은 충분한 매출이 없으니까 뭐 별로 사업화 될 필요가 없어라고 다시 또 저평가가 되고 이 악순환이 계속 돌고 있는 게 되게 아쉬웠어요. 근데 사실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다른 어디를 봐도 뭐 프랑스에서도 이제 제9의 예술이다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사실 거기서 처음 나온 거고요. 굉장히 좋은 콘텐츠고 잠재력이 큰 좋은 콘텐츠인데 그런 부분이 되게 많이 간과되는 게 아쉬웠고 오히려 이런 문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똘똘 뭉쳐서 하나가 되었을 때 진짜 이 culture 전반에 대한 그런 사람들의 의식도 변할 거고 훨씬 저평가받지 않고 본래의 가치에 맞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